회생 절차를 밟고 있는 대우조선해양에 손해를 감수하며 일감을 준 외국 선사의 사연이 지역민들에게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거제시장이 시민들을 대표해 감사의 편지를 보냈습니다. 장영 기자입니다.
권민호 거제시장이 스스로 작성한 감사서한문을 꼼꼼히 살펴봅니다. 그리스어로 만들어진 편지는 26만 거제 시민의 뜻을 모아 존경과 경애를 표한다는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거제 주민들에겐 안 선생님으로 불리는 그리스 최대 선사 안젤리쿠시스 그룹의 안젤리쿠시스 회장에게 보내는 편지입니다. 좀 더 기다리면 낮은 가격으로 선박을 발주할 수 있었지만 5억 8천만 달러어치의 일감을 대우조선해양에 맡겼기 때문입니다.
오신다면은 26만 시민과 함께 대대적인 환영과 또 명예 시민으로서 저희들이 정중하게 또 요청을 할 겁니다.
올해 수주 제로에 허덕이고 있는 대우조선해양과 지역민들에겐 단비 같은 희소식이었습니다. 대우조선해양과 안 선생님의 인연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1994년부터 대우조선해양에만 88척의 선박을 발주했는데 IMF와 리먼브러더스 사태 같은 위기 때마다 과감한 계약으로 구원투수가 돼줬습니다.
We expect the goalposts will be set at a high level, but this makes it more challenging for us.
그리스 최대 선사인 안젤리쿠시스 그룹이 선박 발주에 나서면 다른 선사들도 발주에 나서는 게 관행이어서 위기에 빠진 우리나라 조선업계에 희망을 주고 있습니다. MBC 뉴스 장영입니다.